안녕하세요. 조각하는 아티스트 곽철입니다. 이번 영상은 과연 유리섬유를 대체할 수 있는 재료가 어떤 것이 있을까 하는 의문에서 만들게 된 실험 영상입니다. 소조를 기반으로 하는 조각 작품을 FRP로 캐스팅하거나 실리콘 몰드의 FRP 겉틀을 만드는데도 이 필요악의 유리섬유를 꼭 사용해야 하는데요. 어떻게 하면 가루가 날리고 살에 닿으면 따끔거리는 이 유리섬유를 사용하지 않고 가볍고 강도 높은 조형 작업물을 얻을 수 있을까요? 물론 피규어 같은 작은 조형에는 해당되지 않지만 비교적 크기가 큰 작품을 만들다 보니 사실 이건 오래전 대학 시절부터 했던 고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유리섬유 강화플라스틱, 즉 FRP를 기준으로 두고 유리섬유 없는 only 합성수지와 FRP에 들어가는 유리섬유와 비교해볼 임의의 재료 두 가지, 이렇게 네 가지를 가지고 강도를 비교하는 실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실험은 아주 간단합니다. 1번부터 4번까지 하나씩 일정 두께와 크기로 실험물을 경화시킨 다음 순차적으로 전부 망치로 한번 때려볼 건데요. 아주 1차원적인 실험이긴 하지만 이건 유리섬유를 덧대어 강화한 FRP를 기준으로 다른 것들과의 강도 차이를 가늠해 볼 수 있는 가장 간단한 방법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단, 아주 상당히 엄청나게 과학적인 최첨단 장비를 동원한 실험이 아니다 보니 철저한 힘의 계산이 적용된 것은 아니라는 것 염두에 두셨으면 좋겠네요. 자, 이렇게 네 가지를 실험해볼 평평한 타일을 준비했는데요. 종이 테이프로 붙여 세워 간단하게 4개의 틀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실험물을 분리하기 쉽도록 이형제 유성 왁스도 전부 발라주었습니다. 그럼 4가지의 실험 대상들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1번부터 4번까지 공통으로 들어가는 합성수지입니다. 폴리코트, 탈크, 그리고 흰색 폴리칼라를 섞어서 묽게 만들었고요. 4가지 모두의 기본으로 깔아주었습니다. 두 번째는 강도의 기준이 되는 유리섬유 강화플라스틱 FRP입니다. 크기에 맞게 유리섬유를 한 장 준비했고요. 세 번째는 아마 꽤 많은 분들이 시도해 보셨을 거즈입니다. 전체적으로 두 겹 이상 올라가도록 전부 포개어 깔아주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면티입니다. 사실 면이나 천에 경화제를 섞은 폴리코트 원액을 발라 적시고 이것을 완전 경화시키면 주름 그대로 딱딱하게 굳는 결과물이 나오는데요. 그래서 저는 이런 방식으로 작업에 활용을 해본 적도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네 번째로는 이렇게 목 늘어나고 누렇게 변해 안 입는 면티를 잘라서 덧대어 보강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폴리코트 원액에 경화제를 섞어 잘 저어준 다음 4번부터 페인트 붓으로 완전히 적셔가면서 찍어 밀착시켜 주었습니다. 이 자른 면티가 자꾸 따라 올라와서 시작부터 애를 좀 먹었는데요. 최선을 다해 예쁘게 발라주었습니다. 자, 4번의 경험을 바탕으로 3번은 일단 폴리코트 원액을 부어서 충분히 거즈를 적신 후에 붓으로 찍어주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기준이 되는 2번도 같은 방식으로 찍어 밀착시켜 주었고요. 불필요한 테두리도 정리해 주었습니다. 자, 완전히 경화된 후에 조심스럽게 전부 하나씩 바닥에서 떼어냈고요. 이렇게 4가지 실험 대상이 완성되었습니다. 전부 두께는 5mm 정도인데요. 그럼 이제 1번부터 하나씩 망치로 때려보겠습니다. 1번 only 합성수지. 자, 이렇게 약하게 툭툭 친다고 깨지지는 않겠지만 조금 더 힘을 주어 망치로 때려보니 도자기처럼 그냥 깨져버리네요. 그럼 기준으로 잡은 2번 FRP는 어떨까요? 1번이 깨진 것과 비슷한 힘으로 때려도 끄떡없다가 여러 번 때리기 시작하니 합성수지 부분이 먼저 금이 갔네요. 작정하고 세게 때려보니 겨우 깨졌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유리섬유 한 장 덧댄 것이 이렇게 큰 차이가 납니다. 자, 이제 3번 거즈를 덧댄 것. 그냥 1번과 큰 차이가 없죠? 거즈는 거의 보강 효과가 없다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마지막 면티를 덧댄 것은 과연 어떨까요? 좀 견디네요 싶더니 역시나 깨져버립니다. 근데 면티는 약간의 보강 효과는 있어 보입니다. 자, 그럼 이것으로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라고 하기에는 뭔가 너무 아쉬워서요. 이번에는 1번 only 합성수지의 두께를 2배로 늘려 1cm로 만들고 나머지 2, 3, 4번에는 앞선 실험과는 달리 합성수지를 기본으로 깔지 않고 2번 유리섬유는 2겹으로, 거즈는 이리저리 겹쳐 5겹 정도 깔아주었고요. 4번 면티는 크기에 맞춰 4겹, 이렇게 전체적으로 대략 2배 정도로 양을 늘려서 똑같은 방식으로 2번, 3번, 4번 전부 경화제를 섞은 폴리코트 원액에 완전히 적셔 밀착시켜 주었습니다. 완전 경화 후 전부 뒷판에서 떼어내고 다시 실험 대상 4개를 얻었습니다. 첫 번째, 두께를 2배로 늘린 1cm 정도의 only 합성수지입니다. 자, 이렇게 때려도 견딜 정도로 강도가 많이 강해졌죠? 그래도 강한 힘으로 수차례 때려보니 이렇게 깨지네요. 두께에 비례해서 강도가 강해진 거라고 봐야겠죠? 두 번째, 유리섬유 두 겹에 폴리코트 원액만 발라서 경화시킨 약 2, 3mm 두께의 FRP인데요. 유리섬유를 두 겹으로 하니 아무리 망치로 때려도 절대 깨지지 않네요.
세 번째, 거즈 5겹 올린 약 2, 3mm 두께의 판입니다. 자, 거즈는 다시 해봐도 보강 효과가 거의 없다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 면티 4겹입니다. 이것도 두께는 약 2, 3mm 정도인데요. 자, 이렇게 면티는 아주 강하진 않아도 약간의 보강 효과는 확실히 있어 보입니다. 물론 여러 겹 올린다면요. 그런데 저도 유리섬유가 이렇게까지 강도가 높은지는 몰랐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깨보려고 계속 망치로 때려보고 좀 뭐 이렇게 이 자식 저기요 형 제발요 좀 이 자식. FRP는요, 사람으로 치면 일에는 실력이 너무나 훌륭하고 대체 불가인데 싸가지가 없어도 너무 없는 사람, 네, <laughs> 딱 그런 느낌이라고 해야 할까요? 자, 그래서 이번 영상의 결론. 유리섬유 대체재 아시는 분 제발 연락 좀 주세요. 네, 010-4752-49.